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여기가 개집인데요. 이 안에서 지금 예, 양미리를 좀 구워 먹으려고요. 예, 불을 피워놨습니다. 예, 문을 열었더니 바람이 많이 불어서요. 불은 잘 피고 있습니다. 근데 불 날까봐 <laughs> 혼자는 안에서 불을 좀 피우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불이 다 타고요. 알불이 됨. 자, 여기다 양미리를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집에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요 친구하고 또 이 집주인은 어디 갔나 모르겠습니다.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, 자, 여기가 개집인데요. 개는 내 쫓고 <laughs> 개가 내 쫓아서 지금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는데요. 이 문을 열면 여기가 개집입니다. 개집인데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요. 개가 여기, 여기에 살다가 요리 이 컨테이너 안으로 이사를 했습니다. 장작도 이렇게 쌓아뒀고요. 개집을 좀 앞으로 당겨 놓고, 어, 연기가 많이 나니까 문을 닫고 일단 문을 잠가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잠가 놓고 이제, 예, 저쪽에 바람이 빠지니까 이쪽에 바람이 몰아쳐서 불이 막 날렸는데 저 문을 꽉 닫으니까 그래도 불이 안정이 됐네요. 자, 여기서 양미리를 구워서 팔도록 하겠습니다. 불이 잘 피고 있습니다. 자, 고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. 한 접시에 사십, 아, 사십 마리에 만 원씩 주고 샀는데요. 한 대여섯 마리 구워서 한 접시에 이만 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숯불에 올렸습니다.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소금, 어, 소금 그릇은 여기 있고요. 자, 불을 피워서 네, 이렇게 <laughs> 굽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손님들이 저기 공사를 하고 있는데 안 오네요. <laughs> 아직 냄새가 저쪽으로 전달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안 떨어지는데요. 요 기름이 쪼르륵 흐르면 잘 떨어집니다. 자, 일단 남한테 팔기 전에 주인이 먼저 먹어봐야 됩니다. 이게 기, 기름이 졸졸졸 흘러야지 고기가 똑 떨어집니다. 자, 요렇게 굽고 있습니다. 아, 알이 잘 뺐네요. 어이구, 어이구, 살이 떨어져 나가네요. 자, 이건 앞놈이라서 이렇게 알이 보입니다.
자, 파는 건, 파는 건 나중에 팔고요. 에, 주인이 한번 먼저 한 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덜 익었는데요. 그래도 맛있네요. <laughs> 오, 맛있습니다. 자, 겨울에는 이 맛에 사는 겁니다. 앞집 강아지도 냄새를 맡고 왔네요. 자, 냄새를 맡았는지 이제 손님이 한 사람씩 몰려오고 있습니다. <laughs>
야, 갔다 왔니?
어, 야,
뭐래, 가니까?
뭐, 너무 뭐래?
뭐래?
그냥 그것만 주고 왔지.
그러니까 뭐 아무 소리도 안 해?
응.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어.
응. 아니, 좀 이쪽도 더 익어야지.
응.
좀 더 익어야 돼, 안 돼. 야, 사왔어, 가서?
응.
아이, 잘 사왔다.
사십만 원 만 원.
싸네.
한, 한 접시 구워서 한 접시에 만 원씩 팔라고. <laughs> 한 다섯 마리. <laughs> 아, 그래, 그래.
일하는데, 씨.
어휴, 먹었다. 맛있다.
계집을 갖다 놓고 여기서 먹자고?
<laughs>
아유. 야, 니 저거 어쨌냐?
뭐,
이거 깔은 거. 남은 거 어땠어?
어떡하라고. 자, 영상을 고기가 다 꺼지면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장마차를 오픈했는데 상호는 개조심입니다. 개조심. <laughs> 상호는 개조심이고요. 드디어 이제 손님들이 오시기 시작했습니다. 예. 소, 소문이 나가지고 포장마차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한 접시 만 원입니다.
자, 개조심 포장마차에 장사가 잘 되네요.
내가 여기서
<laughs> 많이 모였습니다, 사람들이. 자, 아, 자, 주.
어, 이제 한 마리에 천 원이야.
<laughs> 자, 한 마리 천 원이라서 너무 엄청 싸, 싸게 파네요.
한 마리에 천 원. 네.
적자입니다.
한 마리에 천 원, 천 원.
<laughs> 자, 잘 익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한 판은 다 벌써 한 판은 판매를 했고요. 이제 한 판 남았습니다. 사십 마리 만 원, 이만 원씩 팔십 마리를 사왔는데, 예, 한 판은 다 구워 먹고요. 요만큼 남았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저기야 불이 붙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동안 자, 여기도 개조심 있습니다. <laughs> 개조심, 개조심. 자, 우리 타짜가 지금 먹고 싶어서 난리입니다. 야, 타짜야! <laughs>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자, 개조심 포장마차입니다.